새벽 예불 시간. 범정 스님이 털어내고 싶은 것은 욕심과 번뇌다. 하지만 아무리 버려도 또다시 스님 마음속에 차오르는 게 있다. 복싱이다.
스님, 좀 좋은 기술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14년을 복서로 살았고 또다시 17년은 심판을 보며 지냈다. 인생의 8할을 복싱으로 채운 범정 스님. 그는 오늘도 링 위에 서 있다. 3월의 때 아닌 폭설이다. 새벽 4시. 범정 스님은 벌써 일어나 밖으로 나갈 채비를 마쳤다. 궂은 날씨도 스님 발목을 잡지는 못한 모양이다. 도량을 깨끗이 하고 잠들어 있던 천지 만물을 깨운다는 도량석이 치러진다. 그새 몸이 흠뻑 젖어버렸지만 이번엔 새벽 예불이 스님을 기다리고 있다. 11살이 되던 해 큰아버지의 손에 이끌려 부처님 품 안에 들었다. 어린 범정 스님은 불같은 승부욕을 치기 어린 마음을 하나둘 비워냈다. 하지만 자라오는 내내 그와 함께였던 복싱만은 끝끝내 버리지 못했다. 14살 무렵부터 따라붙은 복싱 선수라는 타이틀은 아마추어 10년, 프로 4년의 화려한 경력으로 그에게 남아있다. 더 이상 선수로 링 위에 서지는 못하지만 심판이 되어 다시 링으로 돌아온 범정 스님. 복싱은 여전히 스님의 일부다.
어릴 때부터 복싱 해가지고 링에 시합하러 링에 오르다 보면은 긴장이 말할 수 없이 그 영하에 꿍꿍 얼어붙는 추위에도 긴장이 되면 땀이 나고 가슴이 두근두근 뛰고.
부록을 훌쩍 넘긴 스님을 새벽마다 거뜬히 일으키는 건 부처님의 힘이고 또 복싱의 힘이다. 예불을 마친 신도들이 스님 방으로 삼삼오오 모여들었다. 이들은 스님이 복싱 선수였다는 게 도무지 믿기지 않는 모양이다.
내가 스물 몇 살 때입니다 그때.
이때가요?
그때는 날씬하게.
날씬하네. <laughs> 날씬하시네.
날씬했잖아요.
신도들 덕에 30년 전 현역 선수 시절의 사진을 오랜만에 들춰본다.
거의 지금 30 몇 년이 됐는데 말이죠.
이거는 재생불능이다 이제.
예, 30 몇 년이 됐는데.
링 위에 서기만 해도 가슴이 벅찼던 시절이었다. 125전 114승 11패. 동양 7위 프로 선수. 이 어마어마한 전적을 가진 선수가 바로 범정 스님이다.
그 챔피언 모았다 그는 사람 이름 뭐요?
홍수.
<laughs> 홍수아. 홍수아.
사전 5기의 신화 홍수환 선수를 닮고 싶었던 범정스님. 복싱과 함께 그의 삶도 영글었다.
이거 보니 값지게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 뭐 헛되이 살고 싶지 않아가지고 그냥.
며칠 후 스님이 부산의 한 체육관으로 오랜만에 장거리 출타를 했다. 체육관에 발을 들이기에 앞서 국기에 대한 경례와 합장을 빠뜨리지 않는다. 그런데 자리에 앉기가 무섭게 관장 기동 씨가 얼토당토 않은 얘기를 한다.
그거 보고 말이야.
오늘 스파링 한번 해야죠, 스파링.
에이, 그 스파링 무슨 스파링.
가볍게 때리지 말고 가볍게 한 번씩 가볍게.
아, 이거 또 가면 안 되잖아.
안 다치게 헤드게 딱 끼고 하면 딱 됩니다.
아, 이거 그건 뭐.
그래도 또 옛날 모습 또 애들 보고 배우고 하지, 그 뭐.
그럴까?
스님도 한번 또 한수 가르쳐 주셔야 될 겁니다.
좋지.
야, 김기사!
그러면은.
오늘 스님하고 간단히 연습 좀 한수 좀 배워라. 운동 한수 배워라.
현역에서 물러난 지 20년도 더 된 스님에게 스파링이라니 어안이 벙벙한데 더구나 상대는 혈기왕성한 프로 선수다. 하지만 이왕 하기로 한 거 어린 선수에게 확실히 한 수 가르쳐줘야 할 것 같은데. 매일 아침 몸을 풀어주고는 있지만 나이가 나이인 만큼 쉽지 않은 대결이 될 것 같다. 담담하게 링 위로 오르는 범정 스님. 심판을 볼 때와는 사뭇 다른 느낌이다.
한수 멋지게 배워라, 스님한테. 알겠나? 스님, 좀 좋은 기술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야.
드디어 왕년의 프로복서와 차세대 프로복서의 대결이 시작됐다. 아직 몸이 덜 풀린 탓인지 두 선수 모두 이렇다 할 공격을 하지 못하는 상황. 그런데 스님의 강펀치가 젊은 선수를 위협하기 시작한다. 계속되는 스님의 파상 공세에 수세에 몰리는 차세대 복서. 하지만 스님의 녹슬지 않은 실력도 부쩍 약해진 체력 앞에선 빛을 발하지 못한다.
좀 뭐 재미나는 게 나와야 돼. 좀 때리고 팍팍 때리던가야. 옆구리 뭐, 씨.
더 할 수 있겠습니까? 아, 아직 가다가 딱 살아 있습니다.
야, 선수할 때 12라운드 뛰고 하다가 그냥
예. 스님, 시합 한번 나가시죠. 자,
호흡을 채 가다듬기도 전에 2라운드 돌입이다.
비싼 분.
얼마 못 가 백기를 들고만 범정스님. 땀을 너무 많이 흘린 탓인지 탈수가 일어날 지경이다. 하지만 이대로 링을 내려갈 수는 없다.
바로 내려 때리면 참.
아쉬운 대로 펀치 연습이라도 더 해야 직성이 풀릴 것 같다.
아, 됐어, 됐어.
결국 연습에서도 중도 하차다.
예, 수고했습니다.
그래도 20년 휴식을 감안하면 스님의 펀치는 아직 죽지 않았다.
아이고, 스님 아직 살아 있습니다. 와, 이거 옛날에도 이 실력이 보통 아닌데 지금 아니 뭐 다시 재기전 해도 되겠던데 아무 상관없겠던데. 어우, 스님 시합 한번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예? 아직 기량이 살아 있다니까.
그는 후배 선수들에게 힘을 보태주는 것도 잊지 않는다. 사실 스님이 오늘 체육관을 찾은 이유는 따로 있다. 다음 주 주말에 열릴 전국 복싱대회 심판 모임 때문이다.
제일 조심 최요삼 사건 아니나.
그 사건 때문에 맞네.
이게 이 때문에 비상이야. 근데 한국 건조뿐만 아니라 우리도.
다 비상이지.
그러니까
지난해 12월에 열린 세계 복싱대회에서 최요삼 선수가 사망하자 한국 프로복싱계에 비상이 걸렸다.
철저하게 손대란 말이야.
심판들도 책임을 통감하고 있는 상황.
부상에서 사전에 보호하려면 어째야 되나? 몸 손을 대야 되는 거야. 엉키면은 안에 들어가가지고 뛰고 잡고 잡고 이래.
이들 심판 중에서도 최고참인 문무홍 씨는 범정 스님의 선수 시절 심판을 보기도 했다.
아마추어도 아니고 그거 하면 안 돼. 철저하게 몸 손대잖아. 그러니까 부상을 사전에 방지하는 거라.
전국 단위의 큰 대회를 앞두고 베테랑 심판의 조언은 사고 없는 경기 운영에 힘을 실어줄 것이다.
커팅. 이거 주의하고 반대 브레이크 하면 떨어지라고. 벨트 라인.
대회를 앞두고 만전을 기하기 위해 사전 리허설을 해보기로 했다. 실제 경기에서 일어날 수 있는 문제점들을 보완하기 위해서다. 그런데 결국 일이 생겼다. 경기를 하던 선수가 상대 선수의 강펀치에 맞아 코피를 쏟은 것이다.
와 선수들 뒤에 받치겠노.
안 그렇지 만들라 뭐
야들 빠르지도 않았는데 그만큼 감각이 둔하다는 이야기를 지금.
운동은 욕심을 시합 욕심이
아니나 다를까 선배의 쓴소리가 터져 나온다. 범정 스님의 몸이 둔해 선수들만큼 빠르게 움직이지 못한다는 것. 심판이 선수들과 일심동체로 움직여줘야 경기 중 돌발 상황을 빠르게 포착할 수 있단다.
또 항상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옆으로 갔다가 도는 연습을 해요.
예.
혼자서.
소심파 너무 또 선수한테 겁주지 말고. 너무 말.
기라성 같은 두 선배 앞에서 심판을 보게 된 막내는 더욱 긴장할 수밖에 없는 상황. 경기 운영이 어려울 정도로 공격에 제지를 가하는 실수를 하고 만다.
아니 애들 내일부터 운동을 좀 시켜야 되는데 모르겠습니까?
몇 명?
그럼 한 네다섯 명 되지.
아따 너무 많다. 너무 많고.
아니 내 많고 많고 애들 시합이 얼마 안 남았다면서.
저 방도 없고.
시합을 앞둔 선수들에게 합숙 훈련을 시켜달라는 관장 기동 씨. 간곡한 부탁에 결국 승낙을 하고 말았다.
아이고 막 안 풀리가 죽겠습니다.
자, 그렇게.
예. 하여튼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주말 오후 선수들 잘 방이 있는 절을 찾던 차에 이웃 보현사에 며칠 신세를 지기로 했다.
안녕하십니까.
합숙을 위해 도착한 선수들을 반갑게 맞는다.
잘 왔어. 예.
아이고 오늘 토요일 하루 좀 선생님 좀 운동 좀 해야 되겠다.
자, 악수 한 번씩 하고. 예. 예, 악수 한 번. 일단 저 법당에
자의반 타의반으로 절 생활을 시작하게 된 선수들. 아직은 모든 게 낯설다.
누가 대표로 촛불 댕기고 향 하나 꽂고
도착하자마자 스님 손에 이끌려 법당으로 들어왔다.
이거 앞에 삼배 올리고 제 이제 부처님 전에 이제 상단 이제 올리고 그다음 이쪽으로 삼배 올리고 지장보살 삼배 올리고 그렇게 갑니다.
절을 올려야 할 곳이 어찌 그리 많은지 어리둥절하긴 해도 말없이 스님을 따른다.
가까이 이쪽으로 뺑 둘러서 그냥
범정 스님은 시합을 앞둔 선수들의 마음 자세를 가늠해 보기로 했다.
와가지고 이제 어떻게 이제 법당에 와가지고 그 부처님 전에 이렇게 했다 절을 올리면서 무슨 생각을 했어?
생각 좀 해봐.
무슨 생각을 했어?
그냥 끝까지 네, 그냥 최선을 다할 수 있게.
중요한 시합을 앞두고 항상 이 마음가짐이 중요하거든. 마음가짐이 흐트러지면은 안 되거든. 우리가 또 시합할 때 긴장이
시합 전에 그 불안감을 스님이라고 왜 모르겠는가.
내가 이제 할 일은 스님이 이제 할 일이지, 할 일이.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마음을 더욱 가다듬어야만 한다. 선수들과의 면담도 끝났고 이제 이 절의 주지 스님을 만나 인사를 드릴 차례. 며칠 불편한 것을 감수하고 기꺼이 절 한 켠을 내주는 건 정말 쉽지 않은 일이다.
너 별거 없었습니까?
손님 좋을 대로 하시면 됩니다.
절에 들어와 첫 식사를 하는 선수들에게 스님의 날벼락 같은 주문이 떨어진다.
4시 기상. 예. 4시 기상. 못 일어나면은
야단 주의를
한 500배를 시킨다, 500배. 저라는 500배를 시킬 테니까 500배 하는 게 힘들거든. 그러니까 500배 안 하려면은 내일 7시, 4시에 정확하게 기상을 하라.
네, 4시입니다.
누가 먹어.
네, 4시다.
산사의 새벽. 약속한 기상시간 4시다. 하지만 스님 말고는 아직 아무도 일어나지 않았다. 절 생활의 가장 큰 어려움이 이른 기상시간 아니겠는가. 하지만 약속은 약속이니 가차없다.
야, 이놈들 안 일어나. 이거 4시 돼가지고 기상하라 했는데 4시가 넘었잖아. 빨리 일어나. 어? 빨리 일어나.
아직 꿈속을 헤매고 있는 선수들에게 스님의 목탁소리만한 불청객도 없을 터. 그렇지만 여기서 더 꿈을 대다가는 또 어떤 불호령이 떨어질지 모를 일이다.
4시에 기상하라고 했는데 늦잠을 많이 잤지. 어? 항상 그래가지고 그 시간에 일어나고 하면 그 시간에 딱 일어나고 반드시 그걸 해야 되는데 첫날부터 일어나야 되겠어.
선수들은 늦잠 잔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됐다.
108배만 할 수 있도록. 만약에 내일 어기면은 1000배를 1000배. 알았나?
그런데 잠에서 덜 깬 나머지 앞이 아닌 뒤로 절을 하고 말았다. 덩달아 군기반장 범정 스님의 웃음보가 터진다.
다운해 다운 이거.
군기 한번 확실히 잡으려던 스님도 슬 풀려버린 눈치다.
완전 이래 완전 다운.
스님은 아직도 웃음이 가시질 않는다.
<laughs> 뭐 약속을 안 지키는 약속을 안 지키니까 부처님께서 너희들 이놈들 늦잠이나 자고 가니까 안 된다 이러니까 <laughs> 그랬잖아. <laughs> 그러니까 이제 내일부터는 진짜 열심히 하자.
어찌됐건 한 사람이 뒤로 고꾸라진 덕에 108배는 면하게 됐다.
이건 이제 빨리 이제 그 스님이 정리하고 참.
이제 본격적인 훈련이다.
하나, 둘, 열, 하나,
3월이라고는 하지만 이곳 산사의 바람은 아직 매섭다.
호흡하고. 자, 팔굽혀기 100개.
날씨가 춥다고 해서 결코 호락호락 넘어갈 스님이 아니다. 몸풀기만 했을 뿐인데 숨이 턱까지 차오른다. 기술 훈련에 돌입하자 스님의 눈빛이 더욱 날카로워진다.
이거 올려가지고 딱 빠르게 딱 하고 딱 올려가지고 이거 딱 다 나오지, 다 보지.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손동작만 봐도 대충 링 위에서의 승패가 보인단다.
와, 이건 너무 늦잖아. 이거 좀 빠르게 빠르게 좀. 이거 빠르게 빠르게. 이거 뭐야 이거. 빠르게 빠르게. 완투 완투.
요즘 선수들의 정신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범정 스님.
이거 미리를 해가지고 봐. 완투 완투 하면 탕탕탕탕. 빠르게 하자.
배를 골아가면서도 악착같이 운동에 매달리던 그 시절 선수들의 열정과 패기를 가르쳐주고 싶단다.
탕탕. 어? 한 박자로 한 박자로 한 박자 하지 말고. 한번 이야기해봐. 도심지에서 하는 거 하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합숙하면서 부처님한테 기도 열심히 하고 이런 게 그 마음이 어때?
예.
마음이. 한번 느낌대로 이야기해.
저 정신이 맑고 더 열심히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공부하는데도 굉장히 그거 되겠지, 그지?
예.
그러니까 산에서 이렇게 다 와가지고 부처님 그 도량에 기도하고 이런 게 얼마나 정신이 맑아지고 얼마나 그거야. 응? 부처님한테 그거 안 하면 안 돼.
1박 2일간의 합숙 훈련도 이제 막바지다.
기도해가지고 딱 올라오면 여기 가지고
선수들이 자신감 하나만은 꼭 얻어갔으면 좋겠다.
자, 이제 합당을 하겠다. 자, 합장하고. 자, 어떠나. 자, 감사합니다.
예불을 마친 스님이 발걸음을 재촉한다. 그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다. 정갈하게 먹을 갈고 조심스레 붓을 든 사람들. 스님에게 불화를 배우러 온 제자들이다.
가지고 편안하게 모든 그 잡념을 떨쳐버리시고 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
중요 무형문화재 불화장 이수자인 범정 스님. 그가 불화를 그리기 시작한 건 10년 전의 일이다. 선수 생활을 접고 심판으로 고군분투하던 시절, 문득 부처님을 그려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몸하고 같이 따라가줘야지, 몸하고.
불화는 이제 스님에게 복식만큼 귀한 존재다.
천지 만물이 잠들어 있는 시간. 범정스님 방에선 늦도록 불이 꺼지지 않는다. 한동안 링 위에 설 일이 많아지면서 불안은 뒷전이었던 것 같다. 시계는 벌써 아침 예불 시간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스님은 극락도에서 빠져나올 생각을 않는다.
아이고, 시계가 깨들어 가야 될까?
예.
아이고, 스님 시간 다 됐어요.
아, 이거 시간이 벌써 이래 됐어요. 난 이거 시간도 모르고.
스님 빨리 갑시다.
예, 예, 빨리, 예, 예, 또
보살님들 많이 와셨어요.
재촉을 받고서야 붓을 놓는 범정 스님.
신경 좀 하고 또 해가지고 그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신을 차리니 하룻밤이 훌쩍 지나가 버렸다.
삼매에 빠지다 보니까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고 그럴 때 허다하게 많죠. 이제 그게 이제 습관화가 되다 보니까 좀 그렇긴 하는데 이제 또 어떤 데는 또 이제 좀 체력이 좀 많이 딸릴 때가 있죠.
링 위에 오르기 전 욕심과 걱정이 그를 괴롭힐 때면 늘 붓을 들었다. 부처님을 그리면서 삼라만상은 허물어지고 마음의 평화를 되찾았던 그 시절. 오늘은 유독 젊은 날의 추억들이 또렷해진다. 그날 오후 범정 스님이 또 장거리 출타를 했다. 이번엔 광주다. 세계 복싱협회에서 주관하는 타이틀 매치전을 앞두고 이곳에서 조인식이 열린단다.
그때 주신 분 그랬잖아.
시합 전 중량 측정과 같은 사전 준비와 더불어 심판들의 미팅이 함께 이루어지는 자리.
심판한테 단단하게
오랜만에 심판 선후배들과의 만남이다.
심판들이 보면 말이야, 그냥 대부분 스톱 스톱 해놓고 자기는 몸 사리고 안 들어가고 그러는데 뛰어 들어가면서 막으라 이거야. 그렇게 할 때하고 시합 중간에
최요삼 선수의 사망 사건을 계기로 심판들의 어깨가 한층 무거워진 상황.
주의사항이에요, 부장님이. 그러니까 그거는 부장님이 좀 신경 좀 써주세요. 부장님.
이번 경기는 국내 최연소로 여자 복싱 세계 챔피언에 오른 손초롱 선수와 최근 급부상하고 있는 필리핀 아바니엘 선수의 대결이다. 9전 전승의 손초롱 선수와 6전 전승의 아바니엘 선수. 무패 선수들 간의 대결이다 보니 벌써부터 화제 만발이다.
시합 앞두고 또 조인식하고 이러면 또 긴장도 되고 개천랑 할 때도 긴장도 되고 자꾸 긴장의 연속이니까 <laughs> 링에 올라가는 그 순간까지.
국제심판 자격증을 갖고 있는 범정 스님이지만 대회에 앞서 이렇게 심판 임명을 받을 때가 제일 가슴 떨린단다.
주심의 판단에 의하여 강한 선수 권투화를 착용하고 안경, 반지, 시계의 금속류를 착용하지 않는다.
그럼 20까지 바로 영어로 셀 수 있도록 끝까지 새기느냐.
조인식이 끝난 후 권투협회 사무실에 심판들이 따로 모였다.
안 그러면 우리 timekeeper가 받아가 뛰어.
경기 중단 타이밍과 같은 규칙을 체크하기 위해 모인 자리.
그래서 referee가 받아가 5, 6 들어가면은 timekeeper가 그때는 말하는 거야.
진지한 분위기 속에 회의가 계속되는데 눈치 없는 스님의 눈꺼풀이 자꾸만 미끄럼을 탄다.
20초. 그러면 다시 박스를
밤새 불화를 그린 탓이다.
하면 스톱했는데 4회전짜리 하는데 1라운드부터
드디어 결전의 날이 밝았다. 서둘러 심판복으로 갈아입는 범정스님. 그런데 꽉 조이는 바지가 문제다.
중요한 할게 거의 다 버렸어. 이 바지가 딱 맞았던 바지인데.
한동안 대회가 뜸했던 틈을 타 체중이 부은 모양이다. 경기 시간은 다가오고 급한 대로 대충 구색을 맞춰본다. 본격적인 타이틀 매치 경기에 앞서 오픈 게임과 세미파이널 경기가 차례로 진행될 예정이다.
국제 2대 게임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경기 주심으로 링 위에 서게 된 범정스님. 늘 그렇듯 짜릿한 긴장감이 몰려온다. 큰 대회일수록 선수들의 부상 확률도 높아지는 법. 흥분한 선수들이 서로를 위험한 상태로 몰아가지 않도록 제지하고 안정시키는 건 모두 심판들의 몫이다. 선수들의 몸싸움은 격렬하고 심판인 스님의 등에선 진땀이 바짝바짝 오른다. 귀가 아프도록 들어온 최요삼 선수 사망 사건을 떠올리면서 온 정신을 붙들어 매는 범정스님. 선수로든 심판으로든 링 위에서의 싸움은 언제나 외롭다는 걸 스님은 잘 알고 있다. 승리를 위해 싸우고 또 그 승리를 결정짓기 위해 싸우는 이 순간들이 인생이라는 망망대해 위에 부표 하나 띄우고 서 있는 것과 무엇이 다르랴. 하지만 언제나 승패는 정해지고 승부의 세계는 냉혹하기 짝이 없다. 사람들의 머릿속에 남는 건 오직 승자의 이름 석자뿐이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손초롱 선수의 타이틀 매치전이 시작됐다. 그런데 4회전을 채 끝내기도 전에 손초롱 선수가 큰 부상을 당했다.
지금까지의 점수로 판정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4회전까지의 점수로 손초롱 선수가 판정승을 했다. 이제 심판들도 한시름 놓는다.
예, 만족합니다. 만족하고 이제 선수들 너무 우리 그거 할 때하고 우리 선수들 할 때하고 지금하고 차이가 많이 나죠.
저녁 7시부터 9시가 넘는 시간까지 모두 9게임의 심판을 봤다. 부산으로 돌아가는 길, 녹초가 된 몸으로 갈 길이 구말리다. 하지만 큰 부상 없이 경기를 끝냈다는 게 더없이 뿌듯하다. 다시 일상이다.
범정스님 차 한잔 하시죠.
바람같이 살고 싶어 인연 닿는 곳이면 어디든 발을 들이는 범정 스님. 이 절의 주지인 현승 스님과 함께한 건 채 2주가 못 된다.
열흘 한 보름 돼 가시는데 좀 자리 좀 잡히시고.
예, 잘, 적응이 됩니다. 편안하게 좋습니다.
예,
예.
이왕 또 불제자로서 출가하셨으니까 과거처럼 뭐 그래 하시는 것보다는 좀 횟수를 좀 줄이셔갖고 특별한 때만 가시고 이렇게 불도에 더 내 안으로 수행에 더 전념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 보입니다.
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겠지만 또 평생을 내가 또 해왔던 그게 돼가지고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또 이렇게 수행 정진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또 이렇게 포교를 통해서 많이 갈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불제자로 사는 것과 링 위에 서는 것 어느 하나도 포기할 수 없는 일이다. 아무도 없는 빈 법당에서 부처님과 조우하는 건 참 오랜만인 것 같다. 아침에 주지 스님과 한 약속도 있고 해서 수행하는 걸 게을리하지 않기로 마음먹었다.
이 복싱 나이 어린 선수들한테나 다 해서 불교에 잘 갈 수 있도록 포교를 해서 기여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최고의 목표입니다.
오직 승리를 위해 혼자만의 외로운 싸움을 계속하고 있는 어린 복서들이 부처님 품에서 안식을 찾을 수 있도록 돕는 것. 그것이 이 특별한 스님의 하나뿐인 소망이다.
불혹을 지나 지천명의 나이가 된 스님이지만 그는 또 새로운 인생을 준비하고 있다. 복서들의 합숙소이자 오갈 데 없는 사람들의 안식처를 만들겠다는 것. 부처님이 모든 중생들을 품었듯 스님도 그 사람들을 가슴으로 끌어안고 싶단다. 하지만 범정 스님은 그때도 여전히 링 위에 서 있을 것이다.